안녕하세요, 호사장입니다. 자, 오늘은 핸드드립 할 건데요. 요 핸드드립을 굉장히 액기스 추출이라 그래서 되게 조금 추-, 추출하는 방식으로 할 거예요. 그래서 요 설명 먼저 하고 제가 같이 불량품들이랑 한번 실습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, 여기 보면은 이게 일, 이, 삼 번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전혀 모르겠는데?
전혀 모르, 전혀 모르겠지?
음,
이게 드립이 달팽이를 그리는 거거든? 이렇게 이 다 연결된 거야, 이게. 이렇게 해서 실제로 연결된 건데, 물을 부을 때 이게 보면은 내가 그림을 딱 디테일하게 그리려고 했는데, 일 번은 이제 두껍게
음, 음. 잠깐만, 잠깐만. 이러면 잘 안 보이니까.
짧게. 응.
자, 클로즈업.
음, 어, 좋아, 좋아.
히릿.
응. 그래서 일 번은 두껍게 천천히, 이 번은 조금 일 번보단 얇게 조금 빠르게, 삼 번은 제일 얇고 제일 빠르게, 이런 식으로 하는데, 실제로는 그냥 할 때는 요렇게 하긴 하는데, 뭐 사 초에 하고 얘는 뭐 삼 초에 하고 얘는 이 초에 해라 이렇게 설명하긴 하는데, 실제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가운데는 굵고 천천히 하고 밖으로 갈수록 가늘고 빨리 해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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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게 제일 중요해. 그래서 실제로 요 달팽이를 그리는데, 자, 어떻게 하냐.
음,
총 세 번을 부을 거야.
음.
첫 번째 녹인물 일 번 알겠지 이거?
어, 오케이.
자, 사 초짜리, 사 초짜리 붓고, 그리고 마지막 이 초짜리 붓는 거야. 두 바퀴. 다 두 바퀴씩 부을 거야. 근데 위치가 조금씩 달라. 자, 그래서 사 초, 사 초짜리, 그리고 이 초짜리 이렇게 부으면 되고, 근데 실제로는 제일 중요한 거는 그냥 가운데는 두껍게 붓고 천천히 붓고 바깥에는 가늘고 빨리 부어라.
음, 음,
요거 부은 다음에 이제 일 차 추출로 넘어가는데, 일 차 추출로 넘어갈 때는 물 부은 다음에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기다린 시간이 있어. 일 분 삼십 초 있다가 넘어가 이쪽으로.
음,
그래서 일 차 추출로 넘어가서 일 차 추출에는 아까 했듯이 똑같이 가운데 부어주고, 자, 사 초짜리 부어주고, 두 번째 삼 초짜리 부어주고, 그 가운데로 약간 집중해서 부어줄 거야.
음,
그래서 녹인물 일 차. 자, 가지 이제. 이것도 이제 물 부은 다음에 또 바로 가는 게 아니고 일 분 있다가 이 차로 가.
음, 음,
이때는 가운데 안 부었잖아.
마지막 이 차 부을 때는 천천히 삼 초짜리 붓고 이 초짜리 여기 다 부어. 총 세 번을 부어. 이해했나?
야, 근데 뭐 벌써 지루한데?
어, 그래?
<laughs> 나 진짜.
<laughs> 아, 이거, 이게, 어, 기술적으로 이게, 이게 제일 중요해.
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, 아니, 물을 어떻게 두껍게 불, 붓고, 어차피 주전자에 물로 해서 붓는 거잖아.
음. 그렇지, 그렇죠.
근데 물 두께를 뭐 빨리 돌린다는 걸로 해가지고서 뭐 그냥 빨리 돌리는 거잖아.
음.
물 두께를 얇게를 못 하잖아.
좋아, 좋아. 해야지. 근데 원래 해야 되는데 지금은 안 되니까 우선 이 이렇게 대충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. 그냥 두껍게 빠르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총 세 번을 부을 거야. 세 번 부어서 좋았어.
음, 그래.
전체 한 이십오, 이십오 밀리미터만 까지만 추출한다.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거야.
음.
그래서 요거를 진하게 먹으려면 그냥 먹어도 되고 엑스처럼.
야, 뭐 이해가 일도 안 가.
응? 안 간다고?
음.
야, 이렇게 쉽게 설명했는데?
아니, 쉽게 설명을 해도 이렇게만 보면은 뭐 잘 모르지.
<laughs> 아, 그래?
여기가 뭐 여기다가 앞에다가 뭐 사 초, 삼 초, 이 초 뭐 이렇게만 써놨고 여기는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이게 사 초.
여기가 사 초.
이게 사 초.
어.
사 초. 더하기 이 초.
그러면 여기는 총 육 초의 물을 붓는다는 거 아니야?
총 육 초지. 어. 육 초 정도 부으면 좋다.
그냥 어, 그렇게만 우선 해줘.
오케이. 여기는 얘도 사 초, 삼 초, 칠 초.
음. 그래. 그래, 칠 초. 그러니까 첫 번째는 육 초 물 붓고, 두 번째는 칠 초 물 붓고,
어, 오케이. 어, 음, 칠 초 붓고. 마지막에는 삼 초, 이 초, 오 초.
음, 오 초에 물을 붓는다.
어. 달팽이를 그리는 거야, 그냥.
어, 그렇지.
자, 이런 느낌으로.
그냥 이렇게 다 부으면은 부은 다음에 이십오 밀리리터를 추출을 하라는 소리잖아.
이십오 밀리미터가 나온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음,
이렇게 다 해서 그 다음에 액기스로 먹어도 되고, 나는 우리는 희석해서 먹을 거고 아이스로.
음.
이러면 엄청 단맛이 좋거든. 자, 그러면 어.
단맛. 오케이.
자, 실습 들어가겠습니다.